아니 이거 존나 억울해 씨. 아! 아, 내가 진짜 잘못한 것 같다. 아, 씨발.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니, 말 계속 뭐 하겠어요. 예, 아. 비제이 봉훈, let's get it. You know, you know. Shit. 야이 씨발. 유정훈입니다. 아, 지금 피파가 존나 열받아가지고. 아니 좀 이런 약한 애들도 좀 쓸 수 있게 해줘야지. 아예 못 쓰게 만들어 놓으면 어떡해. 야! 리빌딩 하겠습니다. 예, 와, 저 존나 빡친다. 스쿼드 메이커 가가지고 좀 짜보도록 합시다. 와, 존나 열받네 이거. 포메이션은 사이삼일 해가지고 사일사일이랑 뭐 사둘둘 뭐 돌렸을 수 있게 조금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여기 있는 거 쓸게. 얘네들은 할게요. 여기 있는 친구들은. 자, 그 다음에 루카쿠요. 와, 씨발, 난 이제 대장 쓸 때 됐어. 이제 너무 이제 막 루카쿠 이런 거 쓰면 마음에 병들 것 같아. 행복 피파 잠깐 해야 돼. 있는 돈 안에서 여러분들 조금 해보도록 할게요. 돈 있는 선에서. 어 레알이 네 명이잖아 벌써. 레알 여섯 명은 데리고 갑시다. 제가 여러분들 흑수저예요. 알죠? 자, 여기 아씨, 어, 자꾸 윙백. 스쿼드 메이커 형님 뒤지고 싶으세요? 자꾸 오른쪽 윙백으로 바뀌면은 나도 진짜 어떻게 될지 몰라. 진짜 죽이는 수가 있어. 죽이는 수가. 애시앙이 존나 괜찮은 것 같은데 가격 대비 성능도 잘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영혼 꼭 쓰고 싶네. 하도 쳐당해서 진짜 개식상하게 짤게 그냥. 엠씨 굴리트 지금까지 한 번도 못 써봤어요. 예, 진짜 못 참겠어 이제. 난, 나는 진짜 여러분들. 자, 이렇게 되면 지금 레알 여섯 명이잖아 벌써, 그지? 그럼 이제 레알 안 넣어도 되는 거잖아. 티아고 실바? 어? 얘 첼시 되잖아, 그지? 밀란도 되는구나. 어, 얘도 밀란이네. 그러면은 굳이 첼시를 안 해도 되잖아. 그럼 여기다 누구 써야 돼? 수미에는? 레이카르트. 아, 군침이 조금 돌긴 하네 진짜로. 자, 그 다음에 그럼 오일호가 됐는데? 보아텡, 발랑, 냐브리. 급여 몇 남았죠? 사십. 그나브리 가라고? 어, 지금 여기 존나 세 보이긴 하는데, 그지? 돈도 좀 절약할 수 있고 윙자리만 하나 좀 정하면 되는데. 아니 티아고 실바 안 쓰면 안 되냐? 차라리 말디니를 쓰면 안 돼? 굴리트 좀 빼라고요? 아, 너 아이디 불러봐 씨발. 아 씨발, 모대궁 한번 써야겠다. 놀러와. 아니 빨리 빨리 불러 빨리. 나만. 야, 이 뭔데 이거? 뭐야 이거? 지금 내 눈간에만 보이나? 어? 어, 야, 이거 굴리트 아닌가봐. 여러분들 나다나케랍니다. 나다나케. 예, 감사합니다. 나다나케. 호나우두 지겨우니까. 씨발, 너 아이디 불러봐. 예, 아이디 한번 불러보세요. 예. 어?
패배를 인정하는 스타일. 예. 따거? 야, 윙자리 하나 이십이짜리 뭘 가지? 이건 좀, 좀 고민되네. 어. 어? 이거? 이건 솔직히 인정 아니냐? 네드베드? 팀 좀 괜찮게 나오는 것 같은데? 하키미요? 예. 하키미 국화 올라와 있다. <gasps> 와우! 우! 좋은 소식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스비에스 유정훈입니다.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이슈라프 하키미 라이브 국화가 생으로 이적 시장에 올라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세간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케미가 어떻게 되냐면은 에이씨 밀란이랑 레알 마드리드 그래 총 아홉 명 밖에 해놨고요. 네드베드라든지 냐브리 이런 친구들은 지금 케미 못 받는 상태. 호나우두부터 보면은 뭐 그냥 대장이죠. 뭐 이거는 뭐 두말하면 잔소리고, 냐브리랑 네드베드 보면은 속가는 정도 냐브리가 훨씬 빠르고요. 뭐 중거리 쪽은 이쪽이 좋고 커브도 이쪽이 훨씬 좋고 크로스가 냐브리가 별로 안 좋아. 근데 전체적으로 근데 다른 능력치들 보면은 네드베드가 좀 앞서죠. 수비적인 능력치라든지 뭐 스태미나, 몸싸움 이런 부분, 드리블조차도 네드베드가 좀 더 높네. 아. 자, 굴리트 볼게요. 이야, 나도 드디어 만났다. 엠씨 백구십일 센티미터, 팔십팔 킬로그램, 마름의 양발 그 녀석. 굴리트 드리블 백이십일이야? 아차차차차. 그 다음에 레이카르트랑 레시앙 보면은 어, 속가는 뭐 비슷비슷해요. 중거리는 레시앙이 더 좋고 수비적인 능력치도 비슷하지만 신체적인 사이즈에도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몸싸움, 뭐 스태미나, 점프, 침착성, 헤더는 여기가 훨씬 높고 민벨, 민벨 밸런스는 여기가 높고 민첩성 여기가 높고 드리블은 뭐 비슷하고 전체적으로 스탯이 좀 비슷해. 테오랑 하키미, 말디니랑 바란, 바란이 빠르고 말디니는 지금 여러분들 은카가 갖고 있어가지고 그냥 넣습니다. 그냥 뭐 빠르니까. 예, 그냥. 자, 출발해보도록 합시다. 아니 키퍼 왜 이렇게 잘 막아? 어, 뭐야, 어, 야! 이게 대장이다! <laughs> 아, 안돼. 애들이 케미 받으니까 똑 부러지네 진짜로. 아! 애초에 전에 팀이었으면은 컴뽕이어도 시도조차 못했어. 네드베드 좋은데? 이래도 안 좋다고? 나이스. 내꺼, 어?
아니 수비수가 다 처막는데? 아, 씨발. 아, 이 판을 진다고? 아니 진짜 이거 말도 안 되는데? 아니 이거 존나 억울해 씨. 아! 아, 나 진짜 잘못된 것 같다. 아, 씨발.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니, 말 계속 뭐 하겠어. 예, 아. 나이스! 키컨 봤죠? 나이스! 애시양 여러분들 조금 그게 있다니까? 애시양 써본 사람은 다 좋다 그래. 수미가 백팔십오는 넘어야지 이러면서 약간 어? 존나 사대주의 스타일. 에라 이 씨발 굴리트다 이게. 어. 이게 굴리트야. 이게 대장이야 여러분들. 근데 이번 거 네드베드가 커브가 되게 좋아. 엠씨 네드베드. 게임 세트. 어. 이게 아닌데 잠깐만. 오! 와, 말디니 존나 좋아. 본제비도 빡치지. 비제이 봉훈, let's get it. You know, you know. Shit. 포케이로 보려면 비싸? 포케이가 없나? 에라!
침착했습니다. 와, 뭐야! 이게 오돈이지, 여러분들. 게임 세트. 씨발! 어. 와, 씨발, 이게 피파지, 그래. 이거지! 자, 유튜브 친구들! 저는 다음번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시청자분들 잘 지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